안녕하세요. 개업공인중개사의 직접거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접거래 금지는 공인중개사법 제33조 6호에서 개업공인중개사 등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하거나 거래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고 했고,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란 개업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및 개업공인중개사인 법인의 사원, 임원을 말하고, 위반 시 벌칙은 등록 취소가 가능하고 6개월 이내 자격 정지가 가능하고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직접거래 금지 취지는 직접 거래를 허용할 경우에 중개업자 등이 거래상 알게 된 정보 등을 자신의 이익을 꾀하는 데 이용함으로써 중개의뢰인의 이익을 해하는 일이 없도록 중개의뢰인을 보호하고자 함에 있는데, 중개의뢰인의 이익을 해하는 일이 없이 오히려 의뢰인이 이익을 보아도 행정처분을 받고요. 공인중개사가 아닌 개인으로 직접 거래를 광고해서 계약하면 됩니다. 협회 상담 답변에서 보면 개업공인중개사 등 범위를 법에서는 개업공인중개사 등을 규정하고 있으나 기타의 사안에 관한 직접거래의 인적 범위에 관하여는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자신의 배우자, 직계존비속, 형제자매 및 처가, 시댁의 가족들을 포함해서 가족 등이 부동산을 취득 시나 매각 시에 이들의 가족 등이 취득자금을 입증할 수 있는지 또는 명의는 개업공인중개사 등의 가족 등의 명의이지만 실제 취득자금은 사실상 이를 중개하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자금이었는지 여부가 그 관건이 된다고 했습니다. 판례에서는 개업공인중개사 배우자 명의를 개업공인중개사 명의로 보았으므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개업공인중개사 등의 배우자는 개업공인중개사 등으로 보아야 하고, 자금 성격에 따라 가족이라도 개업공인중개사 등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직접거래 가능 여부는 매도인이 하늘중개사에 매도 의뢰를 하면 하늘중개사는 매수는 못하고 중개만 가능하고, 직접 매도 의뢰를 받지 않은 바다중개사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매수 의뢰를 받은 하늘중개사는 하늘공인중개사의 부동산을 매수인에게 매도하지 못하고 중개만 가능하고, 직접 매수 의뢰를 받지 않은 바다중개사는 바다중개사의 부동산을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지분 매도도 동일합니다.
중개보수와 무관하게 중개보수를 받지 않아도 직접 거래에 해당합니다. 매도인에게는 시세보다 비싸게 팔아주고 매수인에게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주어서 의뢰인이 이익을 보아도 직접 거래로 처벌 대상입니다. 하늘중개사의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의 매물을 매수 의뢰인에게 거래하면 직접 거래입니다. 판례에서는 배우자도 포함입니다. 매도인이 매도 의뢰를 하늘중개사에게 하는데 하늘중개사가 매수하고 싶으면 바다중개사에게 의뢰를 하라고 하고 바다중개사를 통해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임대차일 때 재계약은 중개사 본인도 직접 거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중개사와 중개사 가족과의 거래는 직접 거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개인 매물 광고나 공실상가 광고를 보고 거래를 하는 것은 의뢰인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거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바다중개사가 임차인일 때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임대인과 중개하는 것은 바다중개사가 권리인이 아니므로 직접 거래가 아닙니다. 하늘중개사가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의 매물을 매수 의뢰인에게 중개하는 것은 직접 거래에 해당하고 판례에서 배우자도 포함입니다. 하늘중개사가 중개보조원의 매물을 바다중개사의 매수 의뢰인에게 중개하는 것은 직접 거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소속공인중개사, 배우자 매물도 동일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신문고에 문의를 해놓았습니다. 하늘중개사가 본인의 매물을 바다중개사의 매수 의뢰인에게 개인으로 매도할 수는 있지만 공동중개하는 것은 안되는데 자기계약이라고 하네요. 자기계약은 대리권을 위임받은 사람이 자신과 직접 계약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자신의 매물을 중개하는 것도 자기 계약이라고 하네요. 판례를 보겠습니다. 다른 중개업자의 알선 또는 중개로 부동산 중개업자와 일반 당사자 사이에 이루어지는 거래 행위까지 포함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서 바다중개사의 중개가 있으면 하늘중개사의 매물을 매수인에게 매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 거래는 먼저 중개인이 중개의뢰인으로부터 중개의뢰를 받았다는 점이 전제되어야만 하고 권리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의 직접 상대방이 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하지 못하는데 중개의뢰인에는 중개대상물의 소유자뿐만 아니라 그 소유자로부터 거래에 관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이나 거래에 관한 사무처리를 위탁받은 수임인 등도 포함된다고 해서 대리인을 통한 거래도 금지됩니다. 중개보조원과 중개의뢰인의 아파트 직접 거래로 보조원으로서 중개업자 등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할 수 없음에도 매도 의뢰한 분양권을 중개보조원이 매수하는 등 총 7세대의 아파트를 각 매도 의뢰인으로부터 직접 매수한 사례입니다. 중개보조원과 중개의뢰인의 토지 직접 거래로 중개보조원 A는 매수의뢰인 F에게 중개보조원 A의 토지를 매도하고 또 매도 의뢰인인 H로부터 중개보조원 A명으로 매수함으로써 2회에 걸쳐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를 한 사례입니다. 토지를 택지 조성 후에 판매한 사례로 중개인이 토지 소유자와 사이에 중개인 자신의 비용으로 토지를 택지로 조성하여 분할한 다음 토지 중 일부를 중개인이 임의로 정한 매매대금으로 타에 매도하되 토지 소유자에게는 그 매매대금의 수액에 관계없이 확정적인 금원을 지급하고 그로 인한 손익은 중개인에게 귀속시키기로 하는 약정을 한 경우 이는 단순한 중개의뢰 약정이 아니라 위임 및 도급의 복합적인 성격을 가지는 약정으로서 중개인이 토지 소유자로부터 토지에 관한 중개의뢰를 받았다고 할 수 없으며 토지에 대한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의 직접 상대방이 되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한 사례입니다. 강행 규정을 위반하면 무효가 되는데 직접 거래를 금지하는 규정은 강행 규정이 아니라 단속 규정으로 매매 계약은 유효하다고 했습니다. 의뢰받지도 않은 사람의 중개인이 되지는 않는다고 해서 공인중개사 C의 중개보조원 D가 공인중개사 F에게 매도 의뢰를 한 G로부터 분양권을 직접 매수하면서 중개사 C는 공동중개를 한 사안으로 직접 거래는 개업공인중개사 등이 자기 중개의뢰인의 거래 상대방이 된 경우를 뜻합니다. 분양권을 매도했다는 G는 중개사 C가 아니라 다른 공인중개사인 F에게 중개의뢰를 했으므로 중개사 C에게는 G가 중개의뢰인이 아니고 그와 직접 거래가 금지된 개업공인중개사 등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중개보조원 명의 아파트를 직접 거래한 사례로 중개보조원 C의 아파트를 공인중개사 I에게 매수 의뢰를 한 DE에게 매도를 하면서 공동중개를 한 사항으로 중개사 X는 매수인들로부터 이 아파트 매수에 관한 중개 의뢰를 받은 바 없으므로 매수인들은 중개사 X 중개 의뢰인에 해당하지 않아서 매수인들과 직접 거래하였다고 볼 수 없다고 한 사항으로 앞 사례와 유사합니다. 남편명으로 전세 계약한 공인중개사 사례로 중개사 X는 전세 의뢰를 받은 임대인의 주택에 남편명으로 전세 계약을 하고 실거주를 한 사실로 직접 거래에 해당하는데 직접 거래를 하면서 남편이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중개 보수까지 받은 것 같습니다.